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완전 음, 음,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와! 이번에는 제비뽑기 손으로 액체괴물 만들기입니다. 규칙은 한 번 뽑으면 다시 뽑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뽑은 한 번 다 뽑고 나서 열은 순서대로 꼭 재료를 넣어야 되고요. 물은 필수입니다. 물을 넣는, 넣는 것은 총 다섯 번을 꼭 넣어야 되고요. 제비뽑기 그 종이에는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이 없어요. 음, 있습니다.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없고 있고 으이! 네, 빵, 빵도 있어요. 빵도 있고 어, 다른 게, 응? 샤라라 샤라라라라. 네, 여기 중에서 총 이게 몇 개인지 몰, 몰, 몰라요. 모르고 이게 일부러 빨간 색깔로 적어놨습니다. 빵도 있다고 말했고 총 열 개를 뽑을 거예요. 이번 손으로 액체괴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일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고요. 넣어보도록 할게요. 고체 형광펜, 액체괴물, 천사점토요, 쉐이비 폼, 틴트! 네, 제가 여기를 이렇게 가린 이유는 원래 언니하고 같이 액체괴물 만들려고 했는데 여기서 언니가 고르기였어요. 원래 틴트 종류들이 많아서. 근데 언니가 안 하겠다고 해서 어, 네, 가린 거고 다시 이렇게 다시 색칠을 했어요. 젤리 괴물, 아이클레이 한 봉지. 색은 제가 원하는 거. 철아따 베이스. 마지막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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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생물에 이게 내 때가 맞는, 응? 자, 그러면 액체괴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물은 필수니까 바닥에다가 오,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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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한 번. 저는 공채 형광펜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 커피잔 빨래쭈. 무지개 색깔 하나 맞춰보세요. 딩동댕동 커피잔. 자, 이제 여기다가 고체 형광펜을 부비부비 부비 부비부비 부비. 그 다음 액체괴물. 우! 액체괴물 넣고 섞기 섞기. 왜 하필은 파랑을 골랐을까? 으, 으, 느낌 별로야. 다음 천사점토. 딴따라단. 액자 액자. 야무지게 석석서럭석석 석서럭석석 석서럭석석석. 네, 그 다음 페이링. 우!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와우. 우! 판타스틱. 그 다음 틴트인데. 아이고, 내 고생이에요. 그 다음 틴트. 이 상태로 틴트 어떻게 꺼내냐? 우, 우. 틴트 화장품이 여기 있습니다. 두둔. 이거는, 응? 얘를, 아차. 위생적으로 얘는 입술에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선물 받은 것과 선물 받지 않은 것. 얘는 선물 받지 않은 것입니다. 뚠뚠뚠뚠뚠뚠. 핑크에 무슨 성분이 들어있을까? 뭉치게 하는 성분 들어있어라. 으흐흐흐. 아이클레이 한 봉지. 그냥 병 마신 여자. 검정. 뚠. 으쌰. 룰라룰라 룰루룰라. 자, 여기서 물을 한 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 물 물 물 물이 왔어요. 물 물 물 물 물이 왔어요. 아이클레이를 뿌려줄게요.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군요. 이게 성공인지 아닌지 보는 시간. 뚠뚠. 제가 드디어 아픔과 그 고통을 내 참고 여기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오! 근데 되게 점토 같고 딱딱해요. 잉. 지금 철아따 베이스와 젤리 괴물이 남았어요. 물 세 번째 쓰도록 할게요. 두둔. 열심히 노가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노가다 노가다 노가다. 생모래도 남았더라고요. 이렇게 더 조금 더 좋게 됐습니다. 여기서 젤리 괴물이 아니고 철아따 베이스거든요, 이게. 응? 지금 조금 헷갈리지만 철아따 베이스일 거예요. 생모래가는 마지막으로 뽑혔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젠 철아따 베이스를 넣기 전에 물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 네 번째. 노가다 시작! 이 상태에서 물을 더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졌거든요. 더 좋아졌는데 뭔가 점토 느낌이라서 점토 느낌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이제 철아따 베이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철아따 베이스에는 제가 넣고 싶은 만큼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섞어 섞어. 이거는 아마 뭉칠 거예요. 베이스는 뭉치는 성질이 있지 않나요? 응? 우! 지금 윤기는 대박 철철 나는데 손에 약간씩 붙어 있어요. 이제 두 개 남았죠. 젤리 괴물과 생모래 두 개 남았는데 젤리 괴물이 먼저 뽑혔으니까 여기 안에 젤리, 젤리 괴물 먼저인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섞다가 다 헝클어져가지고 이게 어디 위치에 있는지 잘 몰라서 일단 젤리 괴물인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젤리 괴물 넣도록 할게요. 짜자잔. 자, 젤리 괴물은 한 이 정도 넣어줄게요. 적당. 딱딱해질 것 같아요. 근데 물이 아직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물이 뭔가 부족할 것 같아요. 오! 딱딱해졌어요. 소리는 좋네요. 그럼 마지막 생모래를 넣도록 할게요. 생모래가 세 종류 다 있는데 세 개 다 넣도록 할게요. 솔솔솔솔솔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 트로피카나 이거는 블루베리 톡톡 트로피카나 시작! 뚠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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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뚜둔. 자, 이제 섞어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모래가 다 튀겼어. 점토 같은 그런 액체 괴물이 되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볼이 한 번 남았거든요. 볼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쭈루룩 녹아라 시작! 해서 손으로 액체를, 이 손으로 액체괴물 만들기 완성을 했습니다. 되게 좋게 됐고요. 이번에야말로 성공적인 액체괴물 만들기였던 것 같아요. 되게 이번에 만 구천육백 명이 되었어요. 와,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만 명이 되면은 정말 큰 특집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